안녕하세요. 쓸만할까 TV입니다. 셀프 헤어커트에 사용할 수 있는 장미바리깡 쓸만할까요? 제 결론은 쓸만하다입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제가 손수 헤어커트를 해주고 있는데요. 1살 때부터 3살 때까지는 유아용 소음 바리깡을 구입해서 사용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이의 모발의 두께도 얇고 습도 적어서 저렴한 바리깡도 꽤나 쓸만했었는데요. 4살부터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모발의 두께도 모발의 양도 많이 늘었지 때문이었죠. 또한 절삭력도 약하고 사용시간도 적어서 점점 더 전문적인 미용도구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만나게 된 장미바리깡은 현직 미용계 종사자의 추천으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한번 충전에 최대 150분, 약 1시간 반 정도를 추가적인 충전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사용 후 남은 사용 시간을 LED 화면으로 알려줘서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클리퍼 없이 4단계의 날 길이 조절 기능을 통해서 커트 마무리 작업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바리깡 외에 모든 미용 도구들은 중국의 알리뱅에서 구입한 것들입니다. 커트가운, 커트가위, 스펀지, 파리개 등등 각종 미용 도구들을 직구를 통하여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이의 커트 외에도 제 스스로 머리를 커트할 때에도 이 바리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주 한 번씩 옆머리를 바리깡으로 다듬고 윗머리는 숱가위로 가볍게 커트하며 미용실에는 두 달에 한 번 정도 방문하여 전체적인 헤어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달에 한 번씩 엉망진창인 제 헤어를 묵묵히 다듬어 주시는 바버샵 원장님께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꼼꼼하고 손재주가 있고 미적인 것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셀프 미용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주의하실 점은 앞서 언급한 손재주라 함은 자신의 생각이 아닌 남들로부터 들어본 말들을 기준으로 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장미바리깡이 쓸만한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임.